예, 안녕하세요. Soon Laon TV 이순우 작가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구형 피씨를 예, 새 걸로 바꾸려고 합니다. 제가 사십여 년간 윈도우를 썼었는데요. 어, 맥 스튜디오로 기변을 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써온 맥을 이제, 아니, 저 아이비엠 윈도우 시스템을 이제 처음으로 맥으로 이제 바꾸게 되었고요. 어, 맥으로 바꾸면서 기존에 있던 그 듀얼 모니터로 이제 사용했던 피씨를 과감하게 처분하고, 어, 처분했다는 건 버린 게 아니고요. 예, 아들놈한테 이제 넘겨줬습니다. 그리고 MAC STUDIO 프로를 이제 구매를 하게 돼서 프로그램까지 같이 한꺼번에 다 세트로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화면 보시다시피 책상을 기존 거를 이제 치우고 이제 새로 설치하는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좀 타임랩스 형태로 이제 촬영을 해서 좀 엉성하긴 했는데 처음이라서 사용 설명도 없-, 설명서도 없이 이제 바로 이제 설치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요 모니터는 엘지 유엔 어, 팔팔공이죠. 자, 언박싱입니다. 네, 언박싱은 일부러 네, 소리를 좀 담아봤습니다. 아, 뜯는 소리가 아주 리얼하게 잘 담겨져 있죠. 네, 맥을 처음 써봅니다. 네, 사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맥을 써서 좀 굉장히 낯설었습니다. 영상도 아주 간만에 올리는데, 어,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려서 이제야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서 좀 찍어놓고, 어, 좀 제작해서 이제 올립니다. 기변한 영상을 좀 올리고요. 안에 보시면 뭐 진짜 너무 단촐하더라고요. 피씨도 한 주먹만, 주먹 두 개 정도 크기밖에 안 되고요. 뭐, 뭐 아무 부속 장치도 없습니다. 전원 케이블이 전부고, 박스도 뭐 저기 하나 딸랑 있고, 뭐 설명서도 따로 없고요. 근데 특이한 점은 윈도우는 이제 피씨를 사면 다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놈은 제가 처음 주문할 때 파이널 컷이랑 그 다음에 뭐, 어, 오디오 프로그램 있죠? 프로로직인가? 네, 그거 있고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한꺼번에 다 예, 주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예 키자마자 전부 다 세팅되어 있어서 제가 추가로 따로 할 게 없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는 음, 좀 이 모니터 선정하는데 한 보름 정도 걸렸어요. 여러 가지 선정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저한테 제일 맞는 걸로 골랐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기존의 제 책상 모습입니다. 참 지저분하죠. 모니터 이십칠 인치 두 개, 엘지하고 델 거 두 개가 있었고요. 타블렛 쓰고 스피커가 있고, 오른쪽에는 본체하고 이제 흑백 레이저 프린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제 마이크 붐대를 이제 해서 녹음을 하고 있었고요. 이 모습이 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음, 다 채우고 굉장히 깔끔해졌어요. 왼쪽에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고요. 그 다음에 그 하드독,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그 에스에스디 메모리를 이제 설치를 사다가 부착을 했습니다. 썬더볼트 잭에다가. 예, 구성은 삼십이 기가 메모리고요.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로 했고요. 모자란 하드디스크는 이제 외장 에스에스디로 이렇게 해서 구성을 마쳤습니다. 파이널 컷과 로직 프로를 이제 세트로 구비를 했고요. 모니터는 이제 엘지 울트라 에이치디 포케이 삼십이 인치로 이제 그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선정 기준은 뭐 영상도 작업을 하지만 주로 이제 사진 작업이기 때문에 사진 작업에 필요한 최소의 사양만 그렇게 했습니다. 명암비도 천분의 일 괜찮고요. 밝기도 백오십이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